그냥 헤어지자는 거지. 제일 위험한 남녀관계가 뭐다? 결혼하고 나서 남사친 여사친 여행 가는 거 찬성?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가 더 피곤해지네요. 아니 요즘 우리 매장 직원들 연애하는데 이런 걸로 싸우더라고. 이게 싸울 일이야? 나 남사친이랑 여사친이랑 둘이 여행 갔다 올게. 그냥 헤어지자는 거지. 내 말이 그 말이야. 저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앉았네. 이 날씨에 둘이 가면 춥다고 서로 껴안았겠네. <laughs> 아니 여친 남친을 두고 왜 남사친 여사친끼리 여행을 가. 진짜 아 열받아. 그럴 거면 나를 왜 만나. 그냥 네 여사친을 만나. 여사친이 인스타에 댓글 달고 관리하는 거, 그게 무슨 말이지? 댓글은 달 수 있지. 광천김을 먹어가지고 이걸 딱 찍어 올렸는데, 야 너 먹을 줄 안다, 어? 김은 광천김이지, 이런 댓글을 썼어. 예를 들어 그런 건 할 수 있지. 아니면은 뭐 엄청 막 멋부린 사진 이렇게 해가지고 올렸어. 근데 사진 너무 잘 나왔어. 뭐야? 이열 오랜만에 한 장 건졌네? 이런 건 괜찮아. 근데 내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올렸어 했더니, 오 서아 오늘 너무 예쁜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이런 건 안 되지. 이열! 이것까지는 인정. 친구끼리. 그걸 보고 여자친구가 빡쳤는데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아 여친을 만날 자격이 없는데, 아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별거 아니야, 아 보지마. 그냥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아야지. 그거 보고 내가 지금 열이 받았는데, 아이 뭐 그런 거 가지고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보지마, 핸드폰을 뺏어간다. 방금까지는 별거 아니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 순간 별거가 되는 순간이 되는 거야. 그게 그 행동이, 그 어리석은 그 리액션이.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한테 여사친이 그 선 넘는 행동을 왜 하냐고. 나는 친구랑 술 마실게 하면 그래 다녀와 전화만 좀 해줘 하는 거 관심 없는 거인가 이러는데, 그건 존중이지. 이거는 상대방을 믿고 존중하는 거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보내줬는데 그때 헛짓거리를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say good, 아니 say goodbye가 아니라 그냥 굿바이거나 그때부터 이제 구속이 시작이 되는 거지. 나 그런 적 있었거든 여러분. 봐봐 무슨 일 있었냐면, 참. 아 진짜 말하기 싫은데, 이건 여사친이 아니라 전 여친 있잖아. 전 여친. 남친이 전 여친이랑 직장이 같은 거야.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는 거야. 근데 내가 남친이랑 원래 친구였어. 내가 친구였다가 만나게 된 거야. 나는 사실 친구였었을 때는 걔가 전 여친이랑 같은 직장에 다녀도 상관이 없었지. 그랬는데 만나고 보니 전 여친이랑 같은 직장에 다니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근데 그렇다고 내가 그거를 알고 만났는데 일을 그만두라고 할 순 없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된다? 그냥 나만 스트레스 받고 나만 죽어나는 거야. 이때 남자 어떻게 해야 된다? 최대한 노력해야지. 그 애랑, 애랑 안 부딪히고 말 안 섞고 내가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게 노력해줘야지. 너 알고 만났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라는 반응이라면 그 남자애는 못 만나지.
그치. 내 여친 회사에 전 남친 있으면은 하는 일이 손에 안 잡히죠. 그치. 제일 위험한 남녀 관계가 뭐다? 전 여친 전 남친이다. 제일 만만하고 제일 쉬운 게 전 여친 전 남친이라니까. 제가 전 여친이랑 아직 친구처럼 지내는데 잘못된 건가요? 네가 앞으로 미래에 만날 현 여친에게 절대 그 여자가 전 여친인 걸 들키지 않거나, 현 여친이 생기면 전 여친이랑 친구 사이로 지내지 않거나, 그냥 전 여친을 다시 만나거나, 이 세 개면 괜찮아. 하지만 전 여친이랑 친구로 지내고 있는데 그걸 숨기고 여친을 만나가지고 어 내 친한 친구야 라고 했는데 전 여친인 거 걸린다? 파국이지. 속내 다 터놓고 말하는 사이. 그러니까 제일 위험한 관계라니까, 전 여친 전 남친. 왜냐면 그 누구보다도 가깝고 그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알고 그 누구보다도 내가 그 사람에 대해 잘 아는 관계잖아. 전 여친 전 남친. 현 여친이 제일 싫어하는 사이지. 와 씨, 죽여 살려. 친구 될 수 있어. 친구 될 수 있는데 여친 사귀면은 안 봐야지. 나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왜 잘해주면 뒤통수 치는 거임? 내가 잘못 만나는 건가? 그건 메르님이 잘못 만나는 거야. 잘해주면 뒤통수 차는 애를 만난 거가 잘못인 거야. 모두가 그러지는 않아. 잘해주면 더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 잘해주면은 얼- 엄청 붙잡지. 이제 요즘 애들은 똑똑해가지고 자기 잘해주는 사람 무시하지 않아, 여러분. 그치. 그땐 이미 늦었지. 있을 때 잘해야지. 이제 진짜 나쁜 남자 나쁜 여자의 시대는 갔어. 사람들이 많이 똑똑해졌고 이런 미디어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걸러야 될 사람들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지고. 맞아, 어릴 때는 많이 당했지. 뭐 모르니까. 요즘은 남자들도 여우 다 구별해. 근데 여우 만나는 사람들은 그냥 걔 그런 애들 만나는 게 편해서 만나는 거야. 그냥 확실하게 give and take만 되면 되는 애들. 어, 이 여자애가 내 돈 보고 내 능력 보고 내 물질 보고 나한테 찝쩍거리네. 아, 오케이. 그럼 나도 걔가 원하는 거 주고 내가 취할 거 취하고 그냥 피곤하지 않게 만나야지. 이런다니까. 그 남자도 똑같아. 남자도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